아침을 깨워 예배 자리에 나오신 또 온오프라인으로 함께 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말씀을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과 우리의 마음속에 찾아오시고 위로하실 줄을 우리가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사 장 초반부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제 말씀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요. 어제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남유다를 다시 회복시킬 것이라는 회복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회복의 말씀에 뒤이어서 이어지는 회복의 말씀이 아니라 남유다와 시드기야 왕이 결국에는 바벨론에 함락되고 바벨론으로 끌려갈 것이라는 어떻게 보면은 비참한 멸망을 예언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왜 예레미야를 통해서 회복을 주시겠다고 하셨는데 회복의 말씀이 아니라 오늘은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시드기야 왕이 끌려가야만 하는 그 이야기를 하시는 걸까에 대해서 우리가 의문을 가지고 살펴볼 것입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남유다와 시드기야 왕은 비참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당시의 강대국인 바벨론에 의해서 함락당하기 직전입니다. 당시에 바벨론은 지중해 지역의 패권을 장악하고 있던 나라입니다. 그리고 어, 그 힘이 너무너무 강대했기 때문에 남유다뿐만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속국들은 이미 바벨론에 의해서 점령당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점령당하는 것이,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점령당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시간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바벨론은, 사실 바벨론이 볼 때 남유다는 그렇게 큰 나라가 아닙니다. 위협적인 존재가 될 만한 나라도 아니고요. 이미 북이스라엘이 멸망을 했고 이스라엘의 그 찬란했던 영광의 시절이었던 그 솔로몬 시절은 이미 지나갔습니다. 어, 북과 남과 북으로 나누어지고 북이스라엘은 이미 사라진 지 오래되었고 남유다 또한 거의 모든 성읍들이 파괴가 되고 이제 남은 것은 오늘 본문을 보니까 라기스와 아세가뿐이고 예루살렘과 이렇게 남아있다고 하는데 그럼 거의 함락 직전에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이때 바벨론이 남유다를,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함락하러 옵니다. 왜 바벨론은 예루살렘을 점령해야만 했을까요? 그 이유는 예루살렘을 점령해야만 그 아래쪽에 있는 이집트를 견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를 먼저 드리는 이유는요, 어떻게 보면은 역사적으로 본다면 고대 근동 지역에서 패권을 다투는 이 전쟁들, 큰 나라가 작은 나라를 삼키고 정, 정복하고 속국으로 만드는 일들은 비일비재했던 일입니다. 흔하게 일어났던 일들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예루살렘이 함락당하는 것은 크게 중요한 일은, 역사적으로 볼 때는 크게 중요한 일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바벨론이 이집트를 점령했다는 이야기가 더 큰 사건이 될 겁니다. 그런데 성경의 이 이야기가 남유다가 함락되는, 예루살렘이 함락되는 이야기와 시드기야 왕의 마지막 운명의 이야기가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선포되면서 성경에 기록된 이유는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 의미를, 거기에 우리가 의미를 두고 <clears throat> 본문을 보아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일들이, 모든 일들이 그냥 역사적 순서에 따라서 어떤 사건에 따라서 인과관계에 따라서 흘러가고 발생하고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처럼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 뜻 가운데 이루어지는 사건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큰 의미가 있는 겁니다. 이 관점으로 오늘 본문을 우리가 같이 보겠습니다. 일 절을 보겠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의 모든 군대, 군대와 그의 통치하에 있는 땅의 모든 나라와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과 그 모든 성읍을 칠 때에 <clears throat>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일 절에 보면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라고 나옵니다. 당시에 바벨론이 황금기를 지닐 때 가장 강한 국력을 자랑할 때가 바로 느부갓네살 왕이 통치할 때입니다. 가장 강대하고 강대국일 때, 이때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으로 침공해 들어옵니다. 근데 그 모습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통치하에 있는 땅의 모든 나라와 모든 백성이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모습을 한번 이미지로 한번 상상을 해보시면요. 바벨론이 있고 예루살렘이 밑에 있습니다. 그러면 바벨론 밑에 예루살렘과 바벨론 사이에 끼어 있는 나라들이 있거든요. 그 나라들은 이미 바벨론에 점령이 되어서 속국이 된 상태입니다. 근데 바벨론이 전쟁을 일으키니까 바벨론의 전쟁에 그 속국들이 함께 참여해서 예루살렘을 공격하는 모습인 겁니다. 그러면 상상을 해보면 이미 예루살렘은 포위가 되어 있, 있, 있는 상태입니까? 아닙니까? 포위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도망갈 곳이 없고 이미 이제 이제 함락당할 일만 기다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사실은 거의 모든 희망이 사라졌다고 생각되어질 때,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를 통해 임하게 되고 시드기야 왕에게 선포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누구누구에게, 누구누구에게 임했다라는 표현은 예레미야를 통해 선포되는 그 메시지가 예레미야의 선지자의 이야기가 아니라, 예레미야의 생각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다는 권위를 나타냅니다. 즉 이 말은 뭐냐면 지금 선포되어지는 말은, 메시지는 누가 뭐라고 해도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는 강한 여호와의 주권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럼 그 내용들은 어떤 내용들일까요? 그게 이 절과 삼 절에 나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 절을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가서 유다의 시드기야 왕에게 아뢰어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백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이 성을 불사를 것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절과 삼 절에서는 남유다와 시드기야 왕의 운명에 대해서 상당히 구체적으로 이야기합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이 바벨론 왕의 손에 넘어가 불탈 것이라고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시드기야 왕이 바벨론 왕에게 잡혀갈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잡혀갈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예언들이 지금 다 누구의 계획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표현들이 여기 또 등장을 하는데요. 어, 특별히 하나님께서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할 때 이 넘기리니 단어는 하나님께서 장, 당신의 뜻 가운데서 내가 이것을 이루고 말 거야 라는 강한 의지를 나타낼 때 표현하는 단어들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삼십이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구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앞에서 쫓아낼지라. 아멘. 이 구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도움으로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주어진 말씀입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누구의 힘으로 정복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땅을 넘기셨기 때문에 정복한 겁니다. 그럼 여기서 지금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남유다를 누구한테 넘긴다고 하십니까? 바벨론에게 넘긴다고 하십니다. 그러면 앞으로 나오는 여기에 선포된 메시지 가운데 등장하는 남유다의 예루살렘의 함락과 시드기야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일들은 분명히 일어나야만 하는 일들입니다. 일어날 수밖에 없는 일들이고요.
미리 안다고 해서 누가 막을 수 있는 일도 아닙니다. 이 하나님의 뜻이 얼마나 완강한지 삼 절을 보면요. 시드기야는 바벨론 왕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고 반드시 사로잡힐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전쟁이 일어나고 패망의 기운이 짙어지면 보통 신하들이 왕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후일을 도모하기 위해서 저 뒤쪽으로 안전한 곳으로 도망갔다가 나중에 군사를 모아서 다시 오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영화를 보면 그렇게 나오죠. 사극을 봐도 나오죠. 지금 시드기야는 이제 이 말씀, 시드기야야, 예레미야를 통해 그 말씀을 듣죠. 시드기야야, 네가 지금 있는 이 남유다 멸망하고 예루살렘 함락될 거야. 그리고 불탈 거야. 그리고 너는 바벨론에 끌려가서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 왕을 눈과 눈으로 마주대해야만 하게 될 거야 라는 말씀이 선포됩니다. 그럼 왕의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그 내가 그렇게 된다고? 그럼 어떻게든 그 상황을 모면하고 피하기 위한 계획들을, 생각들을 하게 될 겁니다. 내 미래가 멸망이라면, 패망이라면 바꾸고 싶은 게 우리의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그 마음마저 하나님께서 막으십니다. 여기에 보면요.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사로잡혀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이 말은 너는 이 상황을 바꾸지 못해. 네가 도주하려는 모든 시도들은 다 실패로 돌아갈 거야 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원문을 보면은 더 생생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잡힌다라는 단어가 반복으로 두 번 되어 있습니다. 잡히고 잡힐 것이고. 즉 시드기야가 무슨 수를 써도 느부갓네살 왕의 손에서 벗어날 수 없음을 너무나도 분명하게 나타내는 단어들이 지금 여기에 등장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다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분명하게 이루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강한 의지를 나타냅니다. 그렇게 잡혀갈 수밖에 없는 시드기야는 바벨론 왕을 대면해야만 했습니다. 삼 절의 마지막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는 바벨론으로 가리라. 공격해오는 바벨론을 피하고 싶은 게 지금 시드기야 왕의 마음인데 바벨론으로 가야만 한다는 말씀이 선포됩니다. 간혹 하나님의 주권과 심판에 대해 이야기하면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상황을 피할 수 없는 존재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과 뜻 가운데에서 수동적으로 피동적으로 따라가야만 하는 어떤 로보트와 같은 존재입니까? 라는 의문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닙니다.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전지적 주권 아래에서 움직이는 존재는 맞지만 거기에 따라 우리의 인생이 끌려가는 피동적으로 끌려가는 종속되어 있는 관계는 아닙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인격적인 언약 관계 속에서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유다와 하나님 사이에 일어나는 이 일들도 하나님은 왜 하나님의 백성을 이렇게 비참하게 만드시고 이들의 운명을 처절하게 비참한 상황으로 절망 가운데 끌고 가시는가, 그리고 왜 이들은 끌려갈 수밖에 없는가라는 관점으로 볼 게 아닙니다. 이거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기초로 한 언약의 관계 속에서 회복을 위한 첫걸음이라고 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어제의 말씀, 회복의 말씀 다음에 오늘 이 말씀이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마치 자녀가 부모님에게 대들었을 때 대들면 맞죠? 맞습니다. 어릴 때 어머님에게 대들었다가 말대꾸했다가 종아리를 많이 맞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울고 이제 잠이 들었는데 잠결에 어머님께서 제 종아리에 연고를 발라주시는 그 손길을 느꼈던 적이 있습니다. 이거와 같습니다. 회복을 위한 첫걸음입니다. 회복을 위한 첫걸음. 그 자비의 메시지, 회복의 첫걸음을 위한 자비의 메시지가 이제 사 절, 오 절에 등장합니다. 그러나 유다의 시드기야 왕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네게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네가 칼에 죽지 않는다는 것은 그 시드기야 왕이 포로로 끌려갔지만 다른 왕들처럼 전쟁 가운데 비참하게 죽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네가 왕의 존엄성과 품위를 유지하면서 마지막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라는 하나님의 자비가 담겨있는 메시지입니다. 평안히 죽을 것이며 이어지죠. 사람이 너보다 먼저 있은 네 조상들 곧 네 선왕들에게 분향하던 것 같이 네게 분향하며 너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슬프다 주여 하리니. 선왕들이 죽었을 때, 죽으면은 그 왕의 장례 절차에 따라서 그 왕의 왕을 기리게 될 때 하는 예법들입니다. 왕으로서의 지위와 그 절차들에 따라서 네가 왕의 대우를 받으며 죽음을 맞이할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분명히 포로로 끌려가지만 이렇게 죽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시드기야와 시드기야 왕에게 자비를 베푸시는 모습입니다. 육 절과 칠 절을 보겠습니다. 육 절을 보면 선지자 예레미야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을 시드기야 왕에게 어떻게 했다고요? 다 전했습니다. 다 전했습니다. 예레미야는 자기의 생명을, 생명의 위협을 무릅쓰고 이 불편한 진실들을 왕에게 모두 전했습니다. 이는 예언자의 역할이 예언을 잘 받는 것뿐만이 아니라 정확하게 올바르게 다 전달하는 것까지 포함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칠 절은 이제 그 모습들, 남유다와 예루살렘이 이제 어떤 상황 가운데 있는지 현실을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구절들입니다. 그때에 바벨론의 왕의 군대가 예루살렘과 유다의 남은 모든 성읍들을 쳤으니 곧 라기스와 아세가라 유다의 견고한 성읍 중에 이것들만 남았더라. 라기스와 아세가만 남았다라는 것은 정말 이제 함락 직전에 남유다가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가장 견고한 성읍이었던 두 곳만 남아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파기하고 타락한 유다와 시드기야에게 엄숙한 심판을 예언하시면서 동시에 그래도 왕으로서의 존엄을 유지하면서 마지막을 맞이할 수 있도록 자비의 메시지를 주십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오늘 이 심판과 멸망의 메시지 전에 어제는 분명히 사랑과 희망과 회복 가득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런 질문이 떠오릅니다. 왜 그러실까? 하나님은 왜 그러실까? 우리한테 회복의 메시지를 이야기하셨다가 왜 절망의 메시지를 또 전달하셨다가 또 거기에 자비의 메시지를 또 섞으셨다가 왜 그러실까? 왜냐하면요, 하나님과 우리는 사랑을 기초로 한 언약의 관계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대부분 우리는 언약을 이야기할 때 어, 지키면 복을 받고 지키지 않으면 벌을 받는 어떤 딱딱한 계약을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언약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할 때 놓치기 쉬운 것은 관계라는 측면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맺어진 언약은 분명히 하나 주고 하나 받는, 한쪽이 파기하면 끝나버리거나 어느 한쪽이 상대방에게 종속되어 있는 그런 언약은 아닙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맺어진 언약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죽기까지 내어주신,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에 기초한 언약의 관계입니다. 이 관계는 쌍방향적이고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 인격적입니다. 남유다와 시드기야 왕이 역대 이스라엘과 유다의 왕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아니, 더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께서 맺어주셨죠.
그런데 일방적으로 그들이 난 하나님 없어도 잘 살 수 있을 것만 같습니다. 나는 지금 내 상황 충분히 내가 컨트롤할 수 있을 것만 같습니다. 하나님 없어도 어, 괜찮을 것 같아요. 하나님 잠시 옆에 계셔 보세요. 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주권을 자기가 가져오고 그 쌍방향적인 그 사랑에 기초한 언약의 관계를 일방적으로 파기해 버립니다. 이때 인간과 인간 사이의 계약관계 같은 것이라면 위약금 물고 계약을 파기하겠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어떻게 하십니까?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셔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그 사랑에 기초한 언약의 관계를 계속 이어가십니다. 마음에 들지 않으면 고대의 신들 같은 경우는 멸망시키고 제거해버리고 다시 만들면 되는데 우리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남유다가 지금은 멸망을 합니다. 비참하게 바벨론으로 끌려갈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죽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하지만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 당시에 남유다와 시드기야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를 겁니다. 삼사백 년 동안 하나님이 아무 말씀을 하지 않으시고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없는가, 내 인생은 이대로 끝나는가, 하나님은 나를 떠났는가 라는 의문을 던지며 매일매일 고민하며 고뇌하며 살아가겠지만 그 시간들이 지나고 난 다음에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십니다. 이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맺어진 사랑의 언약의 관계이고, 우리가 일방적으로 하나님 없어요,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을 것만 같아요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언약의 관계를 일방적으로 한쪽 손을 놓더라도 그 관계를 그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는 그 하나님의 깊은 사랑과 크신 사랑이 이 언약이라는 단어 가운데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그 관점으로 오늘 이 본문을 바라보아야만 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삼일의 성도 여러분, 우리 매일매일이 참 바쁩니다. 언제 그랬냐는 듯이 잠깐 일을 하고 집중하다 보면은 하루가 훅 지나가 있습니다. 그럴 때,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어떤지 점검하고 확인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이 내 가운데 충만하기를 소망하길 축복합니다.
모든 일이 너무 잘 될 때에도, 그리고 내 일이 너무 안 되고 내가 생각한 대로 되지 않아서 너무 힘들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그 언약의 관계 속에 있으시고 맞잡은 손을 놓지 않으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또 한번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들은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며 이 시간 아버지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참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